자, 마지막으로 우리 총재님께서 어제 광양에 사실 오시기 어려운데 원래 강사료를 제가 50% 쳐가지고 지금 오셨어요. 왜냐하면 우리 봉사단이니까 좀 해달라고 했더니 흔쾌히 좀 해주셨는데요. 8월 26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 생신이신 걸로 알아서 나 정확히 모르는데 SNS에 확인이 돼가지고 우리 생일 케이크를 준비했어요. 가운데에다 좀 열어주세요.
아, 내가 그 뻔했네. 여러분, 우리 조직이 40만 명입니다. 조직 엄청 커요, 솔직히. 진짜 큽니다. 근데 40만 명 중에 이번에 그 월요일 날 상을 줘요. 세계를 빛낸 천사상. 이 상을 내가 지정했습니다. 이 상도 국회의원도 받아가요. 세계를 제7회 세계를 빛낸 천사상 그 상도 받을 분들은 딱 40만 명 중에 딱 7명, 세븐이야. 이번 최초로 제1회 진정한 누가 막 나는 웃음 박사인데 다 가짜입니다. 우리 협회가 줘야죠. 늘 난 사람이 샷이니까. 그래서 40만 명 중에 딱 7명인데 다음 주 월요일 날 내 생일날인데 생일날 서울에서 웃음 박사로 임명됩니다.
앞으로 가져가야지, 앞으로. 앞으로 가져가야 돼, 앞으로.
대학 박사 훨씬 우리 조직이 인정하면서 축하드립니다.
사진 여기서 하면 안 돼.
일단 다 축하한다고. 네.
사람들을 미뤄야 되잖아요, 그러면.
음악 좀 그냥 일단 주세요. 내 음악 틀어보게. 핸드폰 줘보세요. 잘 벌립니다. 자, 핸드폰 주세요.
지금 이제 가서 좀 에? 뭐 없어? 그럼 만들면 되지.
음악을 제가 준비할게요. 불 켜야 사진 잘 나옵니다. 사진은 불을 켜야 잘 나와요. 불 다 켜세요.
응.
좀 더 가까이 오십시오. 가까이. 저희 사진 찍기 이쁘게. 자, 음악 나갑니다. 불 켜보세요.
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. I want the world to know I'm happy as can be. Who would believe that I could be happy and contented? I used to Think that happiness hadn't been invented, but that was in bad old days when I let you walk into my heart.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. I want the world to know what happiness.
자, 하나, 둘, 셋, 감사합니다.
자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이게 원래 그 생일잔치는 그 생각을 못했는데 갑자기 어제 저녁에 12시에 자다가 꿈에서 해야 되겠다고. 이게 사실 우리 총재님한테 작은 감동을 주기 위해서 퍼포먼스를 했습니다. 네, 감사드리고요. 이제 뭐 의자를 이대로 난 상태에서 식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식사는 복지센터에, 제철복지센터에 평소에 밥이 보통 한 7,
이 선생님 여기서 끊어도 되지? 이 선생님 그만 찍어도 되죠, 이제?